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신길 뉴타운에 위치한 주요 아파트 여섯 개 단지에 대한 실거래 가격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관악 드림타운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길 뉴타운에 위치한 여섯 개 아파트 단지에 대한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실거래 가격을 비교할 여섯 개 단지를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 래미안 에스티움이 되겠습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신길 뉴타운에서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단지인데요. 어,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에 준공을 했고 어, 총 열아홉 개 동에 천칠백이십이 세대의 세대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래미안 프레비뉴입니다. 래미안 프레비뉴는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준공을 했고요. 어, 총 열두 개 동에 구백사십구 세대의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는 어, 작년 이월에 준공을 했고요. 총 여섯 개 동에 육백십이 세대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지는 보라매 에스케이뷰인데요. 보라매 에스케이뷰는 금년 일월에 준공을 했고 총 열여덟 개 동에 천오백사십육 세대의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신길 센트럴자이가 되겠습니다. 신길 센트럴자이도 지난 이월에 준공한 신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총 열두 개 동에 백팔 세대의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단지는 한화 꿈에그린이 되겠습니다. 한화 꿈에그린은 지난 이천팔 년 유월에 준공을 했고요. 여섯 개 동 이백팔십사 세대입니다. 세대수는 작지만 오늘 같이 실거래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실거래 가격을 비교할 여섯 개 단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이 단지들은 어느 쪽에 위치하고 있는지 어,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철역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칠 호선 신풍역이 되겠고요. 이 오른쪽에는 보라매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단지인 래미안 에스티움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따라서 신풍역과는 초역세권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지인 래미안 프레비뉴는 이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 단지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도 바로 옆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입주한 보라매 에스케이뷰는 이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신축 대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길 센트럴 자이가 이쪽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한화 꿈에그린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단지들의 특징을 보면 보라매 에스케이뷰는 보라매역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바로 옆에 대방초등학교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초품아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래미안 프레비뉴, 센트럴 아이파크, 센트럴 자이 등은 바로 옆에 대형 초, 중, 고등학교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선호를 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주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신풍역도 이용하기에 그렇게 멀지 않아서 역세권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지역을 통틀어서 신길뉴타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가운데 이 지역들은 현재 개발 중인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비교를 하기 전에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은, 어, 비교 평형은 이십오 평과 삼십삼 평으로 이렇게 기준을 잡았고요. 비교할 가격은 최근 월별 실거래 최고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십오 평에 대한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에 준공한 신길뉴타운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래미안 에스티움은 작년 팔월까지 구억 원대에 머무르다, 어, 구월에 드디어 십억 클럽에 가입을 하면서 지난 일월에는 십일억 사천만 원으로 신고가를 기록한 뒤에 현재까지는 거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신길 래미안에스티움 이십오 평 현재 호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 내외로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말에 준공한 래미안 프레비뉴는 작년 십일월에 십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요. 금년 들어서도 지난 이월까지 십억 중후반대의 가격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후로는 이십오 평 거래가 없는 상태이고 현재 호가는 십일억 원 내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는 작년 사월에 칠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된 후로는, 어, 최근까지 매매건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 하지만 센트럴 아이파크의 이십오 평 현재 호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라매 에스케이뷰입니다. 보라매 에스케이뷰는 금년 일월에 준공한 따끈따끈한 초신축의 천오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인데요. 이십오 평 가격은 작년 구월에 처음으로, 어, 십억 원대를 진입한 후에 지난 일월에는 십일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약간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얼마 전 사월 이십일에는 십억 오천칠백만 원에 내려와서 거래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호가는 십일억에서 십이억 원까지 이렇게 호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금년 이월에 준공한 신길 센트럴자이 이십오 평 실거래 가격은 작년 구월에 처음으로 십억대로 진입을 했고요. 지난 이월에는 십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고요. 어, 현재 십억 중후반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길 센트럴자이 이십오 평 현재 호가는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 원 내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꿈에그린은 이십오 평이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어, 지금까지 신길뉴타운 다섯 개 단지에 대한 이십오 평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대부분 단지들이 그동안 상승세를 타면서 금년 일월과 이월에 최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각 단지별 가격 수준을 보면은 어, 모두 비슷한 수준인데요. 그 중에서 래미안 에스티움과 보라매SK뷰가 근소하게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단지들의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래미안 에스티움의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을 보면은 어, 작년 유월에 처음으로 십일억 원대에 진입을 했고요. 그 후에 팔월에는 십이억 원대, 그리고 시월에는 십삼억 원대로 무섭게 치고 올라오더니 작년 십이월에는 십사억 원을 찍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금년 들어오면서 약간 주춤한 모습을 보였지만 어, 지난 삼월에는 십사억 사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의 삼십삼 평 현재 호가는 십사억 원 내외로 이렇게 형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래미안 프레비뉴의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입니다. 래미안 프레비뉴 삼십삼 평은 작년 유월에 처음으로 십억 원대 진입이 성공을 했고요. 어, 지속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탄탄한 가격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금년 이월에는 십이억 칠천만 원으로 어, 신고가를 기록하는 그런 강한 모습입니다. 래미안 프레비뉴는 주변 개발 호재들도 기대되는 단지로서 어, 수요층이 촘촘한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평 현재 호가는 십삼억 원 내외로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신길 센트럴아이파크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을 보면 어, 작년 구월에 십억 육천만 원까지 거래된 다음에 현재까지 매매건이 보이지가 않네요. 어, 따라서 실거래가 설명은 생략을 하고요. 어, 센트럴아이파크 삼십삼 평 현재 호가는 십삼억 원 내외로 이렇게 형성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보라매SK뷰입니다. 보라매SK뷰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을 보면 어, 작년 십일월에 십이억 원대로 진입을 하더니 십이월에는 십사억 원으로 어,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라매SK뷰 삼십삼 평 현재 호가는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 원 내외로 이렇게 높게 형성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신길 센트럴자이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입니다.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십사억 원으로 어, 최고가를 경신한 후에는 아직까지 거래된 모습을 찾을 수가 없네요. 신길 센트럴자이 현재 호가는 십사억 중반에서 십오억 수준까지 그렇게 형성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꿈에그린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입니다. 금년 일월에 십억 삼천만 원으로 어, 최고 가격을 찍은 다음에는 아직까지 거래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매매건도 이렇게 적은 것으로 보이고요. 한화 꿈에그린 삼십삼 평 현재 호가는 십억에서 십일억 원 수준으로 형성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길뉴타운 여섯 개 단지에 대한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대부분 단지들이 작년에 이어 금년 들어오면서도 꾸준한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과 코로나 사태가 맞물리면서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때일수록 성급한 매매는 자제를 하시고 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부동산 시장이 방향성을 잡을 때까지는 어, 시장 동향을 면밀하게 모니터링하면서 매매 시기를 고려하는 것이 어, 바람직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관악 드림타운에 대한 시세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